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송콘텐츠진흥재단 일 인 방송제작스쿨, 저는 전미옥입니다. 이번에 제가 유튜브 채널명을 이제 우리 팀원들 그리고 교수님들 제안으로 드디어 정하게 됐습니다. 이름은 바로 이타적 관종입니다. 타인에게 이로운 관종, 그래서 이타적 관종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네이밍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타적 관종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하고 만나게 될 겁니다. 특히 이제 제가 관종이라는 이름을 이제 얻게 됐는데요. 저도 역시 관종인 것 같아요. 이왕이면 이롭게 누군가에게 좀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의미가 있거나 그리고 재미가 있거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어, 도움이 되는 활동들이 또 많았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이 관심 보여주시고 또 좋아요 꾹 이제 눌러주시고 그래야지 제가 동기부여가 돼서 이 활동을 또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타적 관종이라는 이름을 딱 들었을 때 제 머릿속에 이렇게 짠 하고 등장했던 게 뭐였냐면요. 바로 종이었어요. 종. 그래서 앞글자를 따서 하면 이타적 관종, 그래서 타종. 그래서 이제 종이라는 예, 글자가 저에게는 확 와닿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여행을 갈 때마다 모으는 아이템이 바로 이제 종이에요. 종. 그래서 어, 종을 이제 모으고 있는데요. 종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어, 그 거기에도 또 의미 부여를 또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의 종을 또 한번 종소리 들려드릴게요. 제가 소유한 종 중에 제일 비싼 종입니다. 바로 이제 이 체코에 있는 크리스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도 있고요. 또 이거 말고도요. 또 이제 종에는 각 지역별 이제 뭐 그 특산물이라든가 지형, 그 다음에 이제 이름들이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샌프란시스코의 종인데, 예, 이 종소리를 들으면 또 떠나고 싶은 이런 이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종들을 모아놓고 보니까 어떠세요? 저도 여행을 다녀온 어떤 기억들이 계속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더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이제 이런 마음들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 이타적 관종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이제 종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종을 모으면서, 어, 이제 이 종의 의미 부여를 좀 해봤습니다. 뭐냐면요, 어, 이 종, 그래서, 어, 그 희망의 메신저, 그 다음에 이제 열정의 메신저가 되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지금 이제 제가 활동하고 있는 부분들하고도 좀 연계를 좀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모으는 어떤 소품 같은데 의미 부여를 해보시는 것도 또 재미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어떤 뭐 그 너무 뭐 명품이 이제 뭐 비싸서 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제 어쨌든 간에 소유하고 있는 것들, 또 이제 내가 어쨌든 추억이 있는 어 이런 부분들이 또 명품이 아닐까 싶어요, 나에게는. 그래서 이런 이제 이 그 콜렉션들을 또 이렇게 모으다 보면 그것이 나에게는 행복한 어떤 그런 아이콘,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뭔가 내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의미 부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시간을 한번 어, 그 여러분들하고 만나봤는데요. 앞으로의 이제 저의 관종으로서의 활동을 기대해 주시고요. 이타적 관종이 될 수 있도록 정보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은 어, 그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떤 느낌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름방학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좋아요 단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